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여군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식량작물팀장 김달현입니다. 지금 시기에 벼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간 물떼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부여군 기준으로 했을 때 출수기 기준으로 많이 중간 물떼기 시기를 잡는데요. 중간 물떼기를 하는 시기는 부여군이 대부분 중만생종 품종들을 많이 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심어져 있는 품종이 친들 품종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만생종 품종인데, 얘들은 보통 이앙 시기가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일일까지가 이앙 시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수기는 보통 평균적으로 봤을 때 팔월 십오일 정도가 출수기가 됩니다. 중간물떼기 하는 기간은 시기는 출수기 이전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가 중간물떼기를 하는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볼 수 있겠어요. 기간을 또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전에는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어, 물을 완전히 말려서 이 바닥이 균열이 가게끔 그렇게 중간물떼기를 하라고 저희가 지도를 많이 했는데, 아, 최근에는 조금 트렌드가 바뀌어 가지고, 아, 십오 일에서 이십 일가량 물을 완전히, 아, 빼서 논바닥이 완전히 갈라질 수 있게 그렇게 하도록 저희가 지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간물떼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농업인들이 사실 잘 모르세요. 중간물떼기를 하는 가장 첫 번째 큰 이유는 이 분얼수를 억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유효 분얼을 확보하고 무효 분얼을 억제하는 그런 작용을 해요. 그래서 유효 분얼은 뭐냐면 이삭이 돼서 우리가 실제로 수확할 수 있는 이삭을 유효 분얼이라고 하고, 무효 분얼이라는 거는 얘들이 성장을 해도 이삭이 나오지 않거나 이삭이 나와도 굉장히 작게 나와서 이 포기 전체로 봤을 때 양분 소실을 많게 해요. 그래서 무효 분얼을 억제하고 유효 분얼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중간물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중간에 물을 떼서 유효 분얼을 확보해야 되는지는 이 벼의 생활사를 보면은 벼는 늘 물에 잠겨 있는 애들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물이 계속 차 있으면 이 밑에서는 계속 분얼을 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무효 분얼수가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물을 한번 쫙 빼게 되면 얘들이 작물체 자체에서 위기의식을 느끼게 돼 있어요. 아, 내가 분얼을 더 하게 되면 내가 나중에 이삭수를 확보하지 못하겠구나. 아, 내가 자손을 더 번식시키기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 물을 뺨과 동시에 얘들은 분얼을 멈춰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이삭 그 분얼수만 가지고 이삭도 만들고 벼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데, 평균적으로 적기에 이앙을 하고 물관리나 이런 모든 것들을 잘 했을 때 유효 이삭수가 이 한 포기에서 보통 이십 개에서 이십이 개가 나오게 돼요. 평균적으로. 그 정도 그 이삭수를 확보했을 때 수량성도 가장 좋고 벼의 그 쌀의 품질, 품질도 굉장히 좋아지게 돼요. 보편적으로 중간물떼기를 할 때 논바닥이 쫙 갈라져서 보통 손가락 마디 하나가 정도 들어갈 정도로 갈라지게 하는 거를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저희 부여군이 기후적으로 보면은 매년 우기가 땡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물떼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하얀 거 보이시나요 혹시? 요 논바닥 밑에 보면은 이게 하얀 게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벼의 실뿌리예요. 뿌리 활력이 엄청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이게 표시예요. 증거. 그래서 이 중간물떼기를 하면 이 논바닥이 갈라지잖아요. 그러면은 그 산소량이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 지지력이 엄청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볏대가 땅을 짚고 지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엄청 좋아졌다는 거예요. 뿌리가 엄청 많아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얘들이 도복이 엄청 강해져요. 그 이삭거름이나 이런 걸 조금 더 주더라도 얘들이 도복에 견디는 힘이 엄청 강해져요. 그리고 일단 뿌리 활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흡수하는 기능들이 엄청 좋아졌기 때문에 쌀 수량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 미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중간물떼기를 하는 목적이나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요즘은 먹노린재 피해가 좀 나올 수 있어요. 잎을 가로로 이렇게 흡즙을 하면서 나중에는 딱 꺾어지면서 이렇게 고사하게 만드는, 그렇게 흡즙을 하고 피해를 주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이게 먹노린재, 먹노린재 피해 증상인데, 여기 많지는 않아요. 일, 조금 있긴 한데, 먹노린재 특성을 보면은 얘들은 굉장히 민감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논둑을 지나다니거나 이런 진동에 의해서도 밑으로 숨어, 숨는 습성이 있어요. 물이 있을 때는 얘들을 방제를 해도 물속에 숨어버리기 때문에 방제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중간 물떼기를 할 때 먹노린재를 동시 방제를 해주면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부여군 기준으로 이 이삭거름을 이제 줄 시기가 거의 다가왔어요. 보통 벼는 이렇게 풀처럼 하나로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보통 벼는 열다섯 마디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열다섯 마디 중에 열 마디는 여기 그 땅하고 붙어 있는 부분에 거의 열 마디가 있으면서 거기에서 이제 분화를 하게 되고, 나머지 이제 다섯 마디 가지고 이삭을 이제 키우게 되는데, 이삭거름을 관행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십오 일경에 많이 주신다고 했잖아요. 이십오 일경에 이삭거름을 주게 되면 이 밑에 마디 두 개 정도가 더 길어져요. 더 길어지면서 나중에 이게 키가 크게 되는데, 이 밑에 마디가 길어지게 되면은 나중에 그 비가 많이 온다든지 태풍이 분다든지 했을 때 이 도복을 할 우려가 굉장히 커요. 이게 벼가 쓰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근데 어, 이삭거름을 출수 전 십오 일경에 주게 되면 이 위에 두 마디가 길어져요. 그래서 밑에 마디는 굉장히 짱짱하게 크, 키우는 효과도 있고, 위에 마디가 길어지면 그 이삭 길이도 같이 길어져요. 그래서 이삭 길이가 길어지면 어, 거기에 이제 그 쌀 수량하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이삭거름은 저희 부여 관내에서는 저희가 지도할 때 어, 이삭 폐기 전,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 이전 어, 십오일경에 이렇게 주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여군의 적정 이삭거름 시용 시기는 팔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그때로 산정을 해서 주시면 그 별 무리 없이 벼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요즘 비료 시용하는 그 패턴을 보면은 주로 저희가 완효성 비료를 많이 써요, 농가들이. 이제 이삭거름 주는 시기까지 완효성 비료가 그때까지 양분을 공급을 해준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물빠짐이나 이런 사질토 이런 땅에서는 양분 용탈과 물이 빠짐이 심하기 때문에 그런 때는 논 상황을 봐서 이삭거름을 주셔야 돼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벼농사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도 날씨가 삼십오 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모두 건강하게 이렇게 그 여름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 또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